저는 이 문제 관련해서 저는 꽤 큰 유감을 표합니다.
예.
장관이 국회의원이 질의하는데 질의 내용 들어보지도 않고 표만 보고 틀린 자료다. 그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이어서 이렇게 하는 장관의 자세가 저는 심히 문제가 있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이제 숫자가 틀렸으면 정확하게 흔쾌히 숫자가 틀렸고 이후에 해석의 여지가 있는 것은 사람마다 다 다른 겁니다. 아니 뭐 장관이 뭐 지구지선의 신입니까? 장관이 얘기하면 항상 옳고 국민들이 바라보는 시각은 늘 틀립니까? 그런 오만한 자세로 국감에 임하는데 이런 행태를 놓고 그냥 유야무야 비슷하게 이렇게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 문제에 대해서 당초 사실관계가 틀리면 고발하기로 했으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엄중히 책임을 물어야 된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고발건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양당 간사하고 협의하셔서 고발건을 정식 의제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